뭐야? 닌니야, 고기를 그렇게 먹으면 어떡해? 어머, 어머, 손으로! 어머!
간니닌니 다이어리.
마세요?
엄마 저 배고파요.
배고파요?
나도.
엄마도 배고파. 우리 저녁 뭐 먹을까?
삼겹살 먹고 싶어.
라면.
라면! 라면은 안 돼, 이 녀석아. 간니는 뭐 먹고 싶어?
삼겹살.
삼겹살, 삼겹살, 삼...
나도 삼겹살 좋아. 내가 사올게요.
진짜? 그럼 언니랑 같이 사와.
아, 나 혼자.
안 돼.
나 혼자 갔다 올게요.
뭐야?
엄마!
응?
삼겹살 나왔어. 삼겹살.
왜 이렇게 빨리 사왔어? 어떡해?
저 엄청 빨리 나왔어. 진짜 신선한 고기로.
진짜 신선한 고기로? 와, 알았어. 잘했어. 착해. 오우, 맛있는 고기 사왔네. 야, 대박. 잘 사왔는데, 고기?
응. 엄마 파지랑 상추 좀 준비해주세요.
알겠어. 야, 너는 가은아, 고기도 안 구웠는데 왜 파집터 먹어?
삼겹살. 삼겹살을 한번 구워볼까요?
마늘도 굽자.
음, 그래. 우리 리은이가 할 거예요?
네.
너무 맛있는 고기 잘 구해왔다.
일단 먼저 불 켜요.
뭐야? 닌니야, 고기를 그렇게 먹으면 어떡해? 어머, 어머, 손으로! 어머! 닌니야, 생고기를 먹으면 어떡해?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어?
그러면
뭐하냐? 생고기 먹는데? 큰일 났어요, 여러분! 간니닌니가 생고기를 먹어요!
엄마, 고기에서 약간 밀키스 맛도 나고 딸기 젤리 맛도 나요.
뭐야 이 녀석들. 아잉?
엄마 이거 삼겹살 젤리 봐봐요. 기담 삼겹살 모양 젤리. 굽지 마세요.
어디 봐.
굽지 마세요.
그렇네.
감사합니다.
<laughs> 야, 엄마 깜짝 속았다. 야, 이거 진짜 너무 디테일한데? 가은아, 이거 진짜 엄마 깜빡 속았어.
따다다단 계란 후라이.
웬일이야. 엄마 진짜 이거 다 준비했단 말이야.
나 이것도 먹으면 되죠?
엄마를 속이다니 이 녀석들이! 간이를 알고 있었어?
저도 먹어보고 알았어요.
<laughs>
손으로 만들어서 먹길래 그때 알았어요.
아, 진짜?
이제 게, 삼겹살 위에 계란을 얹어볼까요?
응?
봐봐요. 먼저 이 제일 맛있는 계란 젤리를 맛있는 삼겹살 위에 짜자잔, 베이컨이에요.
어. 보자, 보여줘. 우와.
음, 맛있어요. 아니, 이게 노른자를 터트려서 먹을 수가 없어가지고 아쉬워요. 음, 마시멜로랑 젤리를 섞어놓은 느낌? 다 달라요, 맛이.
음.
하얀색은 약간 밀키스 맛, 핑크색은 딸기 맛.
음. 진짜?
이거 쌈장에다가 찍어 먹어볼까요?
쌈장 준비했습니다.
찍었어요.
제가 쌈 싸드릴게요. 고추도 넣고 마늘도 넣고
아이고.
파지도 넣고 김치도 넣고
파지도 넣고.
하하하, 하하하, 하하하.
아,
아니, 잠깐만, 잠깐만요. 이거를요? Oh my God. 참, 간니닌니 효녀예요, 효녀. 야, 이렇게 쌈을 싸주다니.
돼지고기에 파지에 맛있는 김치에 마늘에 그 다음에 맛있는 쌈장에 마지막으로 맛있는 돼지고기 드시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무슨 맛일까?
의외로 맛있어.
음, 알겠어요. 많이 드세요. 하나, 하나 더 해드릴게요.
왜 또 주려고? 네. 여러분, 이거 쌈 싸 먹어도 은근히 맛있습니다. 진짜입니다. 음, 좀 달아.
진짜 맛있어?
좀 단데 이 쌈 맛이 좋아서. 자, 고기 한 점.
말았으면 내가 먹던 거 먹어야 돼요.
알았어요.
씻던 거.
오케이. 다, 잘 싸서 먹어야지, 오물오물. 파지도 다 넣었어요?
더 넣어야겠다, 사실. <laughs>
<laughs>
쌈장도 넣었어?
더 넣어야겠어. <laughs>
자, 고기 넣었어요?
네.
고기 좀 더 큰 거 넣어드릴까요?
아니요.
진짜 먹을만 하니까 엄마가 두 개 먹죠.
목숨 걸고 맛있어?
그럼요. 깜짝 놀라요. 진짜 깜짝 놀라요.
<laughs> 지금 맛있어서 깜짝 놀란 건지.
응? 걱정하지 말아요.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서 깜짝 놀랄 거야.
아니, 시끄럽지 말고 그냥. 어때요? 달긴 단데 젤리만 먹는 것보다 더 맛있지 않나요?
응.
그죠? 어, 완전 의외죠?
응.
어, 맛있대. 니니 한번 도전해볼래?
아니.
어때? 이 고기 어떻게 살아났습니까?
그냥 쌈에다가 설탕 넣어서 먹는 맛이에요.
응. 그거 봐, 맛있잖아. 맛있네. 음, 딸기맛, 딸기맛. 참 이거 만드는 사람들도 아이디어도 좋다. 그죠? 맛있는데? 맛있어, 가나? 응. 엄마 다 먹었다?
딩동댕동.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뒤에 있잖아요. 이런 거 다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런 것도 있고 여기 디저트를 담다.
아,
그리고 감사합니다. 굽지 마세요.
이게 너무 기가 막히게 해가지고 엄마가 진짜 속았다니까.
이거 일 인분이래요.
<laughs>
요즘에 편의점 가면은 되게 신기한 젤리들이 많더라고요. 이것도 되게 신기했어요. 요즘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집콕 방콕 하시는 분들 엄청 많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영상 보시면서 늘 행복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